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레토 손목패드 일체형 마우스패드로 편안한 작업 환경을 만드세요. 71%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손목 부담을 줄여줍니다. 지금이 득템 기회. 4위입니다. 아이리버 손목 패드로 편안함을 더하세요. 14% 할인된 가격으로 손목 부담을 줄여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 부담을 덜어주는 마우스 받침대. 슬림한 디자인과 움직이는 팜레스트가 편안함을 더합니다. 놀라운 할인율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모쿠 마우스 손목 받침대 고급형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2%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누리세요. 블랙 색상으로 세련미까지 더했습니다. 1위입니다. 펠로우즈 손목 받침대로 편안함을 더하세요. 미니 사이즈라 공간 활용도 good. 블랙 색상이 세련됨을 더하고 손목